안녕하세요. 오늘은 꿀떡 먹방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에 엄청나게 맛있는 꿀떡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마트에서 사서 그냥 오븐에다가 굽고 그냥 옴뇸뇸 먹어버리면 되는 거예요. 먹어볼게요.
맛이 어떤가요?
엄청나게 맛있군요.
어떻게 맛있어요? 달콤한가요?
달콤하고 고소하고, 네, 그렇습니다. 맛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서 이어폰 좀 끼세요.
ASMR 하게요?
네.
물 좀 들이키시죠.
다 먹었네요. 다 먹었네요. 그럴 줄 알고 하나를 준비해왔습니다. 근데 목 막히네. 물 먼저. 짜란. 영롱한 물. 먹어보겠습니다.
손잡이를 잡고 먹으세요.
아, 맛있네요. 목 막혔던 게 싹 사라졌어요. 아. 초승달. 유송.